그리고 묵은지 작년.
안녕하세요. 별난농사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겨울의 별미, 이제 집에서 만두는 자주 못 만들어 먹지만 1년에 한 3번은 만들어 먹습니다. 이게 언제 하냐면 이제 설에 하고 정월 되기 전에 하고 이제 봄에 한번 해 먹는데요. 제가 오늘은 요거 아주 시중에서 파는 것보다도 훨씬 맛있고 쫄깃한 요 반죽 만드는 방법하고 김치만두에 뭐 하나만 추가하면 아주 맛있게 진짜 맛있는 김치만두 만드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보시기 전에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제가 먼저 며칠 전에 연말에 이 만두 반죽을 해놨는데 그 영상이 별로 없어졌어요. 그래서 다시 반죽이 부족하기도 하고 해서 다시 반죽을 한답니다. 평상시에는 토종밀 반, 일반밀 반에 고구마 가루나 감자가루를 섞어서 하는데요. 오늘은 밀가루가 지금 남은 양이 얼마 없어서 거의 토종 밀가루로 할 겁니다. 먼저 이제 요거 양푼에다가 식용유 한 2수저 정도를 이렇게 쫙 끼얹어줘요. 그리고 반죽을 하면 밑에 들러붙지가 않고 아주 좋답니다. 그리고 이제 먼저 요거 1kg에서 반 500g 쓰고 남은 거 요거 500g 하고 또 이제 여기서 이제 조금은 이제 혹시 몰라서 남겨놓고요. 요거 이제 제터밀 두 개 다 안질뱅이 밀가루예요. 요런 거는 사실려면 로컬에 가면 이 토종 밀가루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리고 통밀이니까 요거 먹는데도 영양가도 많고 하니까 요런 거 좀 사서 쓰시고요. 요거 이제 곰표 밀가루는 한 요거 좀 조금 더 있으면 요거 반반 이렇게 제가 항상 섞는데 오늘은 양이 좀 적어서 요거 한 200g 정도. 그리고 여기다가 저는 이제 더 쫀득하라고 직접 제가 만든 고구마가루를 이렇게 넣습니다. 고구마가루 한 국자, 요것도 제가 직접 요거 작년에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해가지고 물은 요거 이제 이 함초 소금이에요.
500ml에 함초소금, 함초소금 반국자
함초 소금은 그렇게 짜진 않더라고. 그래서 한 숟갈 한 반 정도에 0.5리터 500ml 정도 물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거는 이 처음에는 국자나 숟가락으로 이렇게 저어주면서 이렇게 몽글몽글 하고 난 뒤에 손으로 반죽을 하면 손에도 묻지 않고 아주 좋아요.
주면서
그래서 이제 일단 많이 붓지 말고 대강 엉기는 상태를 봐가면서 이제 물을 부어줍니다. 근데 거의 요거 한 1kg 500까지 정도 할 때는, 밀가루 1kg 500 정도 할 때는 한 500ml에서 조금 더 넣든지 그 정도 하면 되니까, 물은 처음부터 많이 넣으면은 뭐 고칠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주물주물 해서 해고선 이렇게 이제 조금 나중에 물이 조금 이게 엉기는 걸 보고서는 이렇게 물을 보주면 됩니다. 이렇게 가지고 하면 아주 반죽이 쉬워요. 그래서 이제 김치 속 만들기 전에 요렇게 이제 지금 요걸 요렇게 해가지고 이 이제 반죽은 그냥 대충만 해도 됩니다. 대강 해서 비닐봉지에 넣어서 이렇게 따뜻한데 탁 엎어서 요 바닥에다 놓고서는 이제 김치 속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요 정도 이제 엉겼으면 아주 딱 맞게 이렇게 됐죠. 이제 요거를 가지고 이렇게 바닥 보세요. 아주 깨끗하죠. 이렇게 밀가루가 발로 엉겨붙지도 않고 이렇게 반죽을 해서 이제 비닐봉지에 이렇게 담아서 일단은 이제 둘 겁니다. 그러면 싹 해서 두면 이렇게 반죽을 오래 치대지 않아도 이렇게 해놓고 나서 반죽이 얼추 됐을 때 하면 힘도 안 들이고 반죽이 된답니다. 그래서 밀가루에 이렇게 저기 비닐에 이렇게 싹 담아서 이제 미리 이렇게 김치 다지기 전에 이렇게 해주고요. 또 이제 요거 먼저 이제 요거 무 쓸고 한 영상도 없어졌는데 언무나 언배추를 이렇게 채를 써서 무 먼저 이렇게 끓는 물 위에 이렇게 놓고 이제 배추는 한 김 났을 때 또 넣어줘요.
작년 묵은지 가지고 김치 담겠습니다.
이제 김치를 다지겠습니다. 요거는 묵은지예요. 그러니까 지지난해에 한 거지. 요 묵은지 남은 걸 가지고 이제 하는데요. 김치는 그냥 이렇게 송송 쓸어줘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뒤집어서 쓸으면 훨씬 쓸기가 쉽고요. 요렇게 이제 쓸고 또 반대로 한번 싹 돌려서 이렇게 이제 다져주듯이 하면 얼추 그 예전에는 막 다지고 했는데 그렇게 힘들게 안 하고 이제 요렇게 해서 이제 다 쓸어 놓고 요거를 이제 짤순이에 짜요. 저는 이제 그냥 이렇게 예전에는 뭐 맷돌 같은 걸로 누르고 돌로 누르고 뭐 짜고 했는데 짤순이에 짜요. 요 정도 되면 이제 딱 이제 알맞게 됐어요. 조금 집에서 먹는 거니까 막 지금 막 급히 요것 좀 하느라고 막 바빠가지고 지금 대충 하고 있습니다. 요거 이제 김치 다지면서 무채 한 거하고 배추 요거 쪄놓은 게 지금 이제 꺼내놓고 이제 짤순이에 이제 이렇게 담아서 김치 다져놓은 거를 짜줄 건데요. 모든 건 이렇게 다 다져서 이제 차례대로 요 짤순이에다가 이제 다 짜줘요. 아니, 김치를 놓는데 짤순이가 안 돌아가네요. 이거 다 이 저기 벼주머니에 요거 망사 주머니로 다 짜놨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요거 여기 김치 만두에 꼭 들어간 맛있는 거 요거 무말랭이를 1시간 이상 이렇게 조금 불려야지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급해서 30분만 했더니 조금 딱딱한 게 있네요. 그리고 요거 이제 무랑 요거 배추 쪄놓은 거 요것도 이제 송송 썰어서
짤순이가 안 맞았어? 아, 지금 전기가 내가 거꾸로 들었더니 전기가 저거 됐나봐. 그 코드 좀 빼.
아이고, 지금 이제 요렇게 배추랑 무 요런 거는 다 망사주머니에 이렇게 짜주고, 두부도 망사주머니에 짜주고, 지금 돼지고기 볶고 그러는 영상도 또 없어졌어요. 그래가지고 돼지고기는 저희는 볶아서 씁니다. 생으로도 많이 먹기 때문에 김치 속을. 그리고 요 당면은 요거 이제 물에 불렸다가 살짝만 이제 한 번만 끓으면 바로 꺼내서 요거는 물에 씻지 않고 이제 식으면 하고요. 지금 요 버무리고 해는 영상이 다 없어졌는데요. 버무리는 건 설명으로 대신 할게요. 그리고 이제 요거 반죽 요거 해놨던 거 지금 와서 보니까 아주 노골노골해졌어요. 요거는 이 12월 말일 날 한 영상입니다. 여기에는 제가 계란 유정란 3개를 넣었더니 이렇게 만두 피가 이뻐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밀어주는데요. 지금은 조금 반죽이 조금 된 듯은 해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 이 아주 시장에서 파는 만두피보다 더 쫀득거리고 이렇게 맛있습니다. 제가 요거 만두피 하는 기계가 있는데 이제 요건 조금 할 거라서 기계로 안 하고 많이 할 때는 기계로 반죽을 빼서 이렇게 이제 하는데 그냥 이렇게 밀어서 합니다. 이제
매콤해. 청양고추도 넣어서. 다 했다. 요거만 해서 쪄먹고 갑시다. 그러니까 그래서 엄마가 이거를 익혀서 해놓은 거지. 이렇게
만두는 뭐 이제 속 먹자는 만두고 겉에 먹자는 저기 송편이라고 하잖아요.
있습니다. 제가 만들까
그래서 이렇게 요 속을 좀 많이 넣어줘요. 많이 넣어주고 이 새끼손가락으로는 눌러주고 요 검지하고 엄지 손가락으로는 이렇게 요걸 버무려 주는데, 여기를 끄트머리를 아주 얇게 바짝바짝 해줘야지 터지지도 않고 저기 고기가 잘 익어요.
이래가지고 쪄먹을 거라서
이걸 두껍게 슬쩍슬쩍 하면 고기가 늦게 익기 때문에 요렇게 하고, 저는 이거 지금 쪄먹을 만두라서 요렇게 만들어 줍니다.
쪄먹는 건 그냥 이렇게 만드는 게.
쪄먹을 때는 동그랗게 안 하고 이렇게 길게 해먹는 게, 먹기는 이렇게 길게 만드는 만두가 이렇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동그란 만두도 만들고 요런 만두도 만들고 이제 요렇게 하는데, 요렇게 해서 요 이제 이 새끼손가락으로는 이렇게 오므려 가면서 이렇게 하고, 이 엄지하고 검지는 이렇게 하면서 요거를 잘 끄트머리를 아주 잘 오므려 줘야지. 어떤 분들은 여기 국물 들어가라고 끄트머리를 이렇게 안 하는 분도 있기는 해요. 그래서 이렇게 동그랗게도 이렇게도 하지만 저희는 거의 길게 길게 그냥 이렇게만 이렇게 만두를 하고, 고기에서 조금 모양 좀 내느라고 이제 이렇게 뭐 조금씩 찝어도 주기도 하고 나뭇잎 모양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바빠가지고 지금 이제 대강 이렇게 해서 이제 쪄서만 먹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이렇게만 해주면 좀 모양이 이쁘죠? 이렇게 해서 아주 만두를 만들어서 일단 급한 대로 이렇게 해도 되고요. 여러 방식이 있습니다. 보재기 만두도 있고, 그리고 이제 물을 그 만두 만들면서 이제 찜기에 물을 올려놓고 이렇게 이제 김이 한 김 났을 때 만두는 넣어줘야지, 처음부터 넣어주면 만두가 다 들러붙고 아주 텁텁해집니다. 그리고 또 만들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만들고, 지금 오늘은 요것만큼만 만들 거고, 요 만두 속은 하고 난 뒤에 이렇게 꼭꼭 눌러줍니다.
다 익었네.
그러는 동안에 이렇게 이제 만두가 이제 익어가죠. 한 20분 정도 찌면은 거의 다 익어요. 그래서 이제 꺼내줍니다.
아유, 이거 만들. 마지막 이렇게 김이 날 때.
요거 찜기도 많이 찔 때는 큰 찜기 2단으로다가 거기다가 쪄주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조금만. 그리고 찜기에 찔 때는 간격을 넓게 해야지 붙여서 찌면 붙어가지고 만두가 다 터져요. 요거 이제 바로 찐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아주, 야, 요거 보세요. 아주 김치만두, 시장에서 파는 만두하고 될 바가 아니에요. 우리 식구들은 시장에서 파는 만두를 잘 안 먹어요. 그래서 이제 김치만두를 한번 만들 때 밀가루는 3kg 반죽하고 아주 만두 속도 많이 만들어 가지고 오래 두고 먹을 거는 쪄서 식혀서 이렇게 켜켜 냉동실에 넣고 만두국을 끓여 먹을 때는 바로바로 만들어서 먹고 그럽니다.
여섯 개째 이제 그만 먹어야지 이제. 오, 다 익었네.
그러는 요거 이제 두 번째 찔 동안에 만두 6개를 딱 먹어쳤습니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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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라.
새해 첫날 아침 요거 떡만두국을 끓일 건데요. 그냥 오늘은 요거 이제 사골 육수가 있어서 요걸 했는데, 얼은 거를 녹여놨어야 되는데 안 녹았을 때는 솥에다 조금 물을 좀 넣고 하고요. 요게 아주 진국이라서 여기다가 이제 물을 한 3분의 1은 더 타서 주는 게 좋고요. 그 안에 또 이제 만두 만들기 시작합니다. 아주 이 만두 할 때는 하루 종일 만두만 만들어요. 아주 원체 많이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이제 끼니 때마다 또 하고, 이렇게 지금 요게 반죽이 조금 됐을 때는 이렇게 켜켜 만두피처럼 이렇게 켜켜 싸놓으면 촉촉해져서 만두 만들기가 쉬워요. 이 조금 마른 듯한 거를 펼쳐 놓으면 끝이 말라서 만두 만들기가 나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뭐 만두피, 시장에서 파는 만두피 똑같죠? 이렇게 가지고 또 만들어줍니다. 만두 이제 오늘은 이제 떡국에 넣어 먹을 거니까 좀 동그랗게도 하고 길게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만둣국 끓일 때는 이제 이렇게 동그랗게도 하고요. 근데 우리는 만둣국 끓이는 것도 길게 하면 먹을 때 훨씬 먹기가 좋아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해주면은 그냥 숟가락으로 뚝 잘라서 먹기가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만드는데, 저희는 이제 요거 생으로다가도 만두 속을 생으로도 먹고 요거 전병도 해서 먹고 하기 때문에 돼지고기 그런 거 엔간한 건 다 익혀서 해서 이렇게 만두 반죽을 요거 속 남으면 또 요거 넣고 수제비처럼 칼국수처럼 끓이는데 이 속을 넣고 끓여도 아주 굉장히 맛있어요. 제가 다음에는 그거를 한번 요거 이제 남은 반죽 가지고 칼국수 하는 거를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만두는 계속 만들어서 이제 이렇게 가지고 하나씩. 근데 요게 조금 한참 두면 여기는 뭐 이런 가루 전분 가루가 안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들러붙어요. 그래서 이렇게 띄워주면서 조금 한 번씩 해다가 중간에 붙었나 한 번씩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만두를 붙여주면 아주 이거는 불지도 않고 만두국을 끓여도 터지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놓는 동안에 이제 국이 이제 끓어요. 이렇게 만드는 것도 있고 동그랗게 만드는 것도 있죠. 이제 이렇게 미리 이제 이렇게 올려놓은 거 이제 이렇게 국 끓일 때 사골국에는 소금으로 간을 하고요. 이렇게 이제 넣습니다. 그리고 만두를 먼저 넣어주고 만두가 얼추 익었을 때 떡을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저희 여기는 저는 뭐 여기다 이제 계란 지단 같은 거, 달걀로 지단 같은 것도 해고 그러면 좋은데 풀어서도 넣고 하는데 저희는 이 개운한 걸 좋아해서 이렇게 이제 하고 파는 반은 어슷썰기로 해서 국에 넣고 반은 파란 거 있는 데는 지단 대신 모양 이쁘게 나라고 송송 썰어 가지고 위에다가 이렇게 이제 김하고 해서 이제 얹어 줄 거예요. 요거는. 그리고 이렇게 이제 마늘하고 해서 이제 여기다 넣고 이제 얼추 익었을 때 떡은 살짝만 익으면 되니까 하고, 저는 요 새해 아침이라 사골국에 끓였지만 요거를 멸치 국물에 하는 거를 우리 식구들은 전부 또 좋아해요. 요건 아침에 한 거고 이제 멸치 다시를 넣어서 끓이고 다시마랑 넣어서 하면 만두국에는 우리 식구들은 이 떡국은 사골국에, 만두는 떡만두는 멸치국물에 그렇게 해서 한답니다. 이제 이렇게 얼추 익었을 때 떡만 넣어서 한번 이렇게 해서 꺼내주면 이제 다 익었어요. 이렇게 동동 뜨면 이제 익어주는데 요거 보세요. 터진 게 한 개도 없죠? 이렇게 하면 하나도 안 터지고 이렇게. 그래서 저는 감자 전분을 조금 넣기도 하지만 저는 고구마 전분이랑 또 어떤 데는 도토리 가루를 넣어도 좋아요. 근데 이제 색깔이 도토리 가루를 넣으면 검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김 바실어서 이렇게 좀 넣고 요거 파만 좀 넣고 후춧가루만 넣고, 그리고 여기 만둣국에는 동치미만 있으면 끝입니다. 아주 하나도 안 터지고 국물도 아주 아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뭐 어렵지 않아요. 이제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일단 뜨거우니까 반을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앞접시에다가 해가지고 이렇게 먹는데요. 와, 이제 어제 저녁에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이제 아침에 <laughs> 이제 이거는 이제 떡국으로, 뭐 어제는 쪄서 먹는 걸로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 사서 먹는 만두 이렇게 이건 한 번만 이렇게 만들면 아주 몇 달을 먹을 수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넣어?
요 김치 속 하나도 터지지 않고 아주 쫀득쫀득하고 맛있습니다.
무말랭이 넣는
그리고 이제 만두는 한번 만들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요 만두국에는 여기 뭐 여러 가지 육해공군 이 저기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요 동치미 하나만 가지면은 반찬도 필요 없고 아주 이렇게 해서 이제 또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지금 이제 큰 거에 다시 이 김치 만두 속은 한 3일 이상 두면 조금 맛이 없어져요.
조금
그래서 또 만든 거 지금 이제 큰 찜기, 2단 찜기에다 이렇게 찌는데요. 이렇게 찔 때는 간격을 넓게 서로 붙지 않게 이렇게 가지고 쪄주고, 이제 속은 요거 이제 얼추 한 번씩 이 저거 만들어 먹을 속만 남겨놓고 하고, 이제 이렇게 또 미리 물을 올려놓고 난 뒤에 만들면서 찜기에 물을 부어서 물을 좀 많이 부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이제 먼저 2kg, 이틀 전에 2kg 반죽, 밀가루 2kg 반죽 한 거 이제 다 하고 만두 만든 게 요건데, 요거는 색깔이 틀리죠? 요거는 요 반죽할 때 제가 유정란 3개를 저희가 키운 닭 알 난 걸로다가 했더니 이렇게 색깔이 이쁘네요. 두 번째 반죽할 때는 요거 유정란 넣는 거를 깜빡했습니다. 유정란 넣은 거하고 색깔이 이렇게 틀리네요. 세상에, 요거 보세요. 아, 이제 요 유정란을 넣으면 더 그리고 쫀득해져요, 반죽이. 그리고 요거를 놓을 때는 간격을 넓게 놓아야지 이렇게 터진 이게 저거 아까 벌려놓은 것 같아도 이렇게 붙어 있죠. 그래도 이제 터지지는 않게 완전히 붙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간격을 넓게 놓고 만두를 찔 때는 쪄서 이렇게 이제 식혀줘요. 그리고 제가 이제 요거 이제 포장해서 냉동 보관하는 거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제 얼추 다 식었습니다. 식었을 때는 이렇게 스티로폼 요런 만드는 거 요런 거에다가 해서 두면 모양은 이쁘게 나오는데, 여기다 하면은 냉동실에 자리를 많이 차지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요렇게 하는 방법도 이제 보여드리고, 요 쓸 때는 요렇게 해서 제가 팔아요. 근데 이제 집에서 하는 거에는 이렇게 비닐에다가 얇게 해서 켜켜 넣으면 뭐 조금 찌그러지기는 하지만 냉동실에 자리를 많이 안 차지하니까 요렇게 저장하면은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면은 오래 먹을 수 있고요. 제가 만두는 보이면 계속 먹고요. 여러 가지 반찬이 필요 없이 간단하게 이렇게 겨울에 끓여 먹으면 요 별미, 여러분들 번거롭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만들어 놓으면 몇 달 동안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포장해 가지고 냉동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뿌리 다시마 있는.
떡을 안 넣네. 떡을 안 넣었어.